서울의 한 마트 수산 코너, 간고등어가 진열대를 가득 채웠습니다. 원산지는 칠레, 한 손에 오천구백팔십 원인데 그동안 주로 팔리던 노르웨이산이 만 천구백팔십 원인 걸 감안하면 가격이 절반 수준입니다.
가격이 첫째는 싸고요. 어, 신선도도 괜찮은 것 같아서 골랐어요.
환율이 계속 오르는 데다 현지 어획량도 줄어 노르웨이산 고등어 수입 단가가 지난해보다 두 배나 뛰다 보니 남미에서까지 들여오게 된 겁니다. 육류도 마찬가지입니다. 미국산이나 호주산 대신 상대적으로 저렴한 아일랜드산 소고기가 매대에 올랐고 미국산 대신 덴마크 등 조금이라도 싼 유럽산 삼겹살이 식탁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. 올 들어 원달러 환율은 이달까지 육 개월 연속 오르면서 물가 상승을 압박하고 있습니다. 실제 지난달 수입 물가 지수는 전월 대비 이 점 육 퍼센트 올라 일 년 칠 개월 만에 최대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. 소비자 물가도 전년 동월보다 이 퍼센트 이상 오른 게 벌써 석 달째입니다.
한 달에 못해도 한 오십만 원 정도는 사용하는 것 같아요. 전반적으로 밀키트 같은 것도 금액이 올라가서 비싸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
환율이 시차를 두고 반영되는 점을 고려하면 앞으로 더 오를 수 있습니다.
원자재를 사서 그걸 최종 소비재로 바꾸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어 뭐 일에서 삼 개월 정도 시.
파리에서 대학을 다니는 손지민 씨는 엘리베이터가 없는 사 층 집을 매일 오르내립니다.
캐리어 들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게 제일 힘든 것 같고요.
네 평짜리 방 하나를 한 달에 천사백 유로, 우리 돈 이백사십만 원을 주고 쓰고 있습니다. 그나마 프랑스 정부가 매달 이백삼십 유로의 주거 보조금을 보내줘 부담은 조금 덜었습니다. 하지만 내년 칠월부터 이 보조금은 완전히 사라집니다. 국적에 상관없이 학생들에게 최대 월 삼백오십 유로까지 지원했던 프랑스가 재정난을 이유로 외국 유학생은 제외하겠다고 한 겁니다.
이미 구할 때부터 그렇게 보조금 받을 것까지 생각해서 이사를 한 곳이었는데 그 중, 지원 중단되면 음. 이사 무조건 해야 된다고.
걱정은 또 있습니다. 파리 명문대인 일대학 빵테옹 소르본 대학이 내년부터 학비를 열여섯 배 올리기로 했습니다. 일대학은 등록금이 연 삼십만 원 수준에 불과했지만 역시 재정난을 이유로 비이유 지역 학생들에게 사백구십만 원을 받기로 했습니다. 정부가 학교 지원 예산을 삭감해 더 이상 버티기 힘들다는 입장입니다. 아직 등록금을 올리지 않은 다른 대학들도 일대학을 뒤따라갈 분위기입니다.
이제 열다섯 배, 열여섯 배가 갑자기 오르는 거잖아요. 맞아요. 학사를 끝내고 뭐 석사, 박사까지 하고 싶다고 생각한 경우에 그 계획에 지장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엎친 데 덮친 격으로.